안녕하세요. 뱅크리스 코인 투자 다오입니다. 최근에 이더리움의 하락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뭐 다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는 한데 어, 그래도 이더리움의 하락이 유난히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이더리움에 대한 회의적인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대신에 그 반대급부로 솔라나가 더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가격은 솔라나 역시도 최근에 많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는 한데 이건 단순히 솔라나 코인 가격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디파이에서 솔라나 체인 생태계 토큰들이 어, 이더리움에 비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생태계가 더 확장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디파이를 하시는 분들이 점점 솔라나 체인 비중을 늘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기본적으로는 디파이에서 가장 기본이 이더리움 생태계니까 이더리움 엘투의 디파이 프로토콜들을 위주로 다뤘었는데요. 근데 지난번에 제이엘피를 저희가 다뤘었던 것도 그렇고, 그리고 트럼프 official meme coin을 다룬 것도 그렇고, 저희도 점점 솔라나 생태계를 다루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디파이를 하실 때 솔라나 생태계를 사용하시는 일이 많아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더리움 체인에서 솔라나 체인으로 코인을 브릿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이 디파이 생초보라고 가정을 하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릿지, 이 브릿지가 뭐냐? 어, 아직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습니다. 브릿지는 쉽게 말해서 블록체인의 한 체인에서 다른 체인으로 코인을 송금하는 겁니다. 이더리움 체인에서 솔라나 체인으로 코인을 송금하는 거, 그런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더리움 이브이엠 체인 내에서도 뭐 베이스, 아비트럼 이런 것들이 있죠. 이 엘투 체인들끼리도 브릿지를 사용해서 코인을 송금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엘투인 베이스 체인에서 같은 엘투인 아비트럼 체인으로 내 유에스디씨를 송금을 할 때 브릿지를 해줘야 합니다. 같은 이브이엠 체인이라도 항상 브릿지를 해줘야 그 체인에서 코인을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더리움 체인에 있는 자금을 솔라나 체인으로 옮긴다고 가정을 하고 어, 이더리움 엘투인 베이스 체인에서 솔라나 체인으로 코인을 송금하는 걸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하는 방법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제일 쉽고 보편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웹쓰리 월렛의 브릿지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어, 저는 오케이엑스 월렛을 주로 사용을 해서 오늘도 오케이엑스 월렛의 브릿지 서비스를 이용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바이낸스 월렛, 비트겟 월렛, 뭐 이런 다양한 거래소 월렛들이 있죠. 네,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사용하는 지갑에서 브릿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 그 브릿지를 쓰는 게 일단은 가장 편하고 뭐 실수의 위험도 적습니다. 이게 다른 체인으로 코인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주소를 잘못 입력하거나 어, 체인을 잘못 설정을 하면 그냥 코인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나마 내가 사용하는 지갑에 브릿지를 사용하면 그런 실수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그럼 오케이엑스 월렛의 크롬 익스텐션에서 설정, 에 마우스를 올리고 Go to Dashboard를 눌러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상단에 트레이드가 있죠. 이곳에 마우스를 올리면 여기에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에 브릿지가 있습니다. 이곳으로 클릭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쪽에 내 지갑이 맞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다시 해주시고요. 연결이 안 되어 있다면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같은 오케이엑스 월렛에서 뭐 지갑을 여러 개 사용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어, 그게 지금 내가 브릿지하려는 지갑이 맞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름을 달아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주소 이름을 기억을 해놨다가 어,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 브릿지를 통해서 내 베이스 체인에 있는 이더리움을 솔라나 체인에 솔, 솔라나로 송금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from base chain이 되어 있어야겠죠. 다른 체인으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베이스 체인이고요. 베이스 체인에 있는 이더, 베이스 이더라고 되어 있죠. 이걸 보내겠습니다. 어디로 보낼 거냐면 여기 to 아비트럼이 아니라 솔라나 체인으로 보낼 겁니다. 체인 설정은 이 위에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솔라나 체인에서는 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도 그렇고 솔라나도 그렇고 각각의 뭐 기축통화라고 할 수 있는, 가스비를 사용하는 기축통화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로 이렇게 바꿔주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겠죠. 솔라나를 클릭해 줍니다. 물론 받을 때 솔라나 체인에서 다른 코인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솔로 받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아래에 기본적으로 내 오케이엑스 지갑에 솔라나 체인 주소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오케이엑스 지갑에 솔라나 체인 주소가 그냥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주소로 브릿지를 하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사람의 주소, 솔라나 지갑 주소로 보내고 싶을 수도 있고 혹은 내 다른 솔라나 지갑으로 보내고 싶을 수도 있겠죠. 이 오케이엑스 월렛에 있는 이 같은 주소 지갑이 아니라요. 그러면 여기에 다른 주소를 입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제 팬텀 지갑으로 솔라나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팬텀 지갑을 열어서 솔라나 주소를 복사를 해주시고요. 여기에 붙여넣기를 해서 이 주소로 보내겠다 라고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수량은 X가 아니라 점 일 한 이 정도만 일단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량까지 입력을 하면 오른쪽에 여러 가지 선택지들이 뜹니다. 근데 가장 위에 있는, 맨 위에 있는, 그리고 베스트라고 붙어 있는 게 가장 유리한 가격으로 브릿지를, 브릿지를 해주는 옵션입니다. 저희는 그냥 이걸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 자동으로 보통 기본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릿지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update quotes가 나올 때가 있는데 이거는 가격이 조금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번 해달라는 거고, 네, 바뀌네요. 컨펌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브릿지 하는데 시간이 다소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보다 더 빠르게 브릿지를 할 수 있는 어, 방법도 있고 프로토콜도 있는데 그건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일단 오늘은 그래도 가장 쉽고 안전하게 브릿지할 수 있는 방법을 자기 지갑 서비스에서 bridge를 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bridge가 되었고요. 정말 제대로 잘 갔는지 방금 그 팬텀 지갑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보냈던 솔라나가 여기 들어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보분들은 이렇게 자기가 사용하는 wallet에서 제공하는 bridge 사용하는 거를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이브이엠, 그러니까 이더리움 계열 체인과 솔라나 사이에 bridge를 할 때는 디브릿지라는 서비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브이엠과 솔라나 bridge 중에서 가장 신뢰도 높은 서비스 중에 하나이고요. Connect Wallet으로 연결을, 지갑 연결을 해줍니다. 저는 아까 팬텀 지갑에 보냈던 솔라나를 다시 오케이엑스 월렛에 있는 걸로 보내보겠습니다. 네, 연결을 했고요. 고요. 그러면 보내는 곳, 보내는 곳, from과 마찬가지죠. 이걸 클릭을 하면 체인을 먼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팬텀 지갑에 있었던 솔라나 체인에서 보낼 거고, 솔라나 체인을 선택을 해주고 토큰은 솔 코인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받는 곳 어디로 보낼 거냐? 제가 아까 처음에 보냈었던 오케이엑스 월렛 지갑으로 보낼 건데요. 여기는 베이스 체인이죠. 베이스 체인. 베이스 체인이었고 베이스 체인에 저는 이더리움으로 다시 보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팬텀 지갑에서는 어디로 그러면 이 솔라나를 보낼 거냐? 만약에, 만약에 팬텀 지갑에서도 이더리움 그리고 베이스 체인 지원을 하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보내는 팬텀 지갑에 있는 솔라나를 내 팬텀 지갑에 있는 베이스 체인으로 이더리움으로 보내고 싶다 라고 한다면 같은 지갑으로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connect를 연결해서 똑같이 팬텀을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주소 입력할 필요가 없이 내 팬텀 지갑에 있는 솔라나를 내 팬텀 지갑에 있는 베이스 체인의 이더리움으로 보내겠다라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내 거에서 내 거로 보내는 거죠. 근데 그것도 물론 bridge를 해야 하고요. 아니면 다른 주소로 보내고 싶다 라고 하면 지갑 연결을 하지 말고 여기에 주소를 입력을 해주면 되는 거죠. 베이스 체인의 주소, 제 오케이엑스 월렛에 있는 베이스 체인의 주소, 이더리움 주소와 베이스 체인 주소 똑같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베이스를 검색을 해서 베이스 체인 주소를 입력을 해주고요. 복사를 해주고요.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량은 방금 보냈었던 솔라나 전부를 그냥 다 다시 보내겠습니다. 수량 자기가 조절하셔도 되고요. Confirm을 클릭해줍니다. 네, bridge가 완료가 되었고 다시 이더리움으로 받았는지 한번 history 내역에 들어가서 체크를 하면, 네, 지금 방금 솔라나를 베이스 체인 이더리움으로 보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케이엑스 월렛에 가서 여기서 히스토리를 보면 네, 여기서도 이렇게 들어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브릿지가 완료되는 시간은 서비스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케이엑스 월렛 브릿지를 쓰면 어떤 코인으로 그리고 어떤 체인으로 바꾸느냐에 따라서 길면 이십 분, 삼십 분씩 걸릴 때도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런 사용 경험은 한번 각자 다들 한 번씩 써보시고 자기한테 가장 편한 방법으로 브릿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투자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